최근 컴퓨터 관련 기술의 발전으로 데이터 처리 속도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인공지능의 성능이 개선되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이란 사람의 학습 능력이나 추론 능력, 지각 능력 등을 인공적으로 구현하는 기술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에는 디엔엔이나 씨엔엔, 알엔엔 등 다양한 기법들이 존재하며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 목적에 따라 필요한 기법이 사용됩니다. 그중 convolution 신경망이라 불리는 씨엔엔은 이미지 인식 분야에 주로 활용되는 기법으로 뛰어난 인식 성능을 지녀 오디오 인식 등 다른 분야에서도 활발히 사용되는 기법입니다. 조선대학교 연구팀은 convolution 신경망을 이용해 건물의 에너지 소비 유형과 생산 유형을 분석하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